오늘 읽은 본문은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이야기 가운데 가장 코믹하고 또 유머러스한 이야기로 꼽히는 이 발람과 발락 그리고 이 발람의 말을 하는 당나귀가 등장하는 이야기죠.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순례에서 웃음은 참으로 중요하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일에는 비록 많은 슬픔과 눈물과 노력과 회개와 또 묵상의 시간이 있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성경 어느 곳에도 그리스도인의 성품의 특징은 그저 우울한 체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승자이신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글이었습니다. 마지막 말이 참 마음이 깊이 새겨지죠. 하나님이 결국 승자이신데 그리스도인에게 눈물과 고통과 아픔만 있다면 이거는 말이 되지 않는 거겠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승리는 그저 하나님 한 분만의 승리가 아니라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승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인이 승리의 기쁨과 이 여유를 경험하지 못하며 살아간다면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바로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인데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 승리의 기쁨을 항상 가로막는 존재가 있으니 바로 사탄 마귀인 것입니다. 자, 사탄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그 모압 왕 발락과 같습니다. 왜죠? 첫째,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둘째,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싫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저주하기를 선호하는 것을 봅니다. 미국 사람들이 입에 자주 사용하는 언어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과 관련된 것들이 적지 않죠. 또 그 중에서도 저주와 또 불운에 관련된 단어들이 많은 것은 모든 이 하나님 이름과 관련되어서 이 마귀가 이거 불경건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만들어 놓았기 때문이겠죠. 사람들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넣어서 아주 망령되이 부릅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저주하고 남을 저주하고 또 책망하며 스스로 절망의 덫에 갇혀버리기도 하죠. 자, 여러분, 우리가 기왕에 하나님의 이름을 넣으려면 이런 저주나 불경건이나 이 절망적인 말 쓰지 말고 이왕 하나님의 이름을 넣을 것 같으면 뭘 해야 될까요? 축복의 말을 하는 게 더 좋겠죠. 좋은 말 많잖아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r family. God bless your company. God bless your work. God bless your study. God bless your life. 얼마나 많습니까?
자, 여러분, 발락은 모압이라는 나라의 왕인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승승장구하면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아마 모압까지도 다 정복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아주 극도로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민 끝에 한 가지 이 묘수를 생각해 내었는데요. 자, 이런 겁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발락이 지금 무슨 계획을 만들려는 걸까요? 발람이라고 하는 이름이 비슷하니까 헷갈리지 마십시오. 발람이라는 그 당대 최고의 그 복술사였던 사람 발람을 고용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물질로 꿰어서 오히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만들겠다는 그런 심산인 거죠. 하지만 발락의 계획이 처음부터 난관에 봉착하죠. 발람은 이 발락의 요청을 듣고 곧바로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답을 듣기를 원했죠. 그리고 하나님께 이런 말을 듣는데요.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왜죠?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람들을 발락에게 돌려보냈죠. 하지만 발락은 더 많은 재물과 더 높은 사람들을 재물과 함께 발람에게 보내어서 또다시 그를 자기에게로 데리고 오도록 시도를 하죠. 발람은 또다시 그들의 요청을 거절하였지만 이번에는 내심 그 마음에 엄청나게 많은 그 은과 금 때문에 욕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결국 발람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말만 하기로 약속을 하고 발락에게 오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은 발람이 지금 자기가 하려고 하는 일이 자기가 가는 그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란 것을 그의 나귀를 통해 보여주시죠. 자, 여기서 마치 이솝 우화에나 나올 법한 아주 코믹한 장면이 연출이 되죠. 아주 주일학교 아이들도 깔깔거리며 웃을 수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이런 거겠죠. 칼을 든 천사를 당나귀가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영의 눈을 열어주신 거죠. 칼을 든 천사를 피하려던 이 나귀를 이 발람이 말 안 들으니까 마음대로 하니까 막 때리죠. 그 때리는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나귀의 입을 열어주셔서 나귀가 화를 내면서 왜 나를 때리느냐 하면서 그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자, 그제서야 발람은 자신의 행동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길로 즉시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죠. 그래서 발락에게로 가던 길을 허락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 입에 넣어주시는 말만 말할 것을 명령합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때로 나귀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이런 그릇된 행동이나 욕심에 의한 결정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죠. 대개 우리는 그 일로 인해 발람처럼 육적으로 또 심적으로 고통을 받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났을까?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하면서 갸우뚱하면서 힘들어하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이 발람처럼 처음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발람처럼 자신의 나귀를 지팡이로 때리듯이 우리는 우리 인생을 스스로 때리며 자책하면서 불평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외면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 믿음 없는 행동을 택하려고 할 때 우리에게 반드시 무언가를 통해서 경고장을 날린다는 것입니다. 그냥 지나시는 법이 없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넓은 길에서 점점 좁은 길로 좁혀온 것처럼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엉뚱한 생각을 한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시간도 점점 우리에게 좁혀지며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또 깨닫는 마음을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의지할 것은 바로 우리의 자아밖에 없죠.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이 우리의 자아는 자신의 모든 것을 헛되이 다 날려버릴 수 있는 결단을 하기에 너무나도 충분한 힘을 우리의 자아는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을 믿는 것만큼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것이 없겠죠. 우리는 자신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임을 온전히 믿을 때 결국 그것을 통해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여지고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리는 은혜가 비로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우연히 일어난다는 일은 없다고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맞습니까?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으며 믿는 자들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뜻은 결국 모두 옳으며 또 선하시다는 것 또한 믿습니다. 왜 그렇게 우리가 믿을까요? 자, 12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사도 바울은 그 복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이렇게 정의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이루는 이 선은 과연 무엇을 가리키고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를 구원하시는, 그 성도의 구원에 유익이 되도록 하시는 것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보면 지금 이스라엘은 모압 왕 발락이 꾸미는 아주 악한 흉계를 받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죠. 그나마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발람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발람이 욕심 때문에 발락의 요청에 응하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이스라엘을 발락의 손에서 구원해 내시려는 거죠. 나귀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한 이 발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지금 이 발락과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23장 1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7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그들은 훌륭한 제단에 귀한 제물을 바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무조건 즉시로 자기 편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존재로만 여겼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밑줄 그은 구절이 뭐라고 쓰였습니까? 나를 위하여. 발람도 마찬가지고 발락도 마찬가지고 이 일을 누굴 위해서 한다고요? 자기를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계속해서 이 일을 자신을 위해서 하기를 원했어요. 이처럼 하나님을 이용해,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 자신의 어떤 유익이나 이익을 쟁취하려는 자에게 하나님은 결단코 그들 편에 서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발락과 발람의 계획이 그들의 뜻대로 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몰라도 너무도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뭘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의 일을 살펴보면 바로 이거죠. God's work is not a curse, but a blessing. 하나님의 일은 저주가 아니라 바로 축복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하시지 않습니다. 설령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그들이 저주를 받기도 하지만 그것조차도 결국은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여 복 주시기 위한 통로로 사용하실 뿐인 거죠. 발락이 보는 앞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으나 당나귀의 입을 열어 발람을 꾸짖으신 것처럼 이번에는 발람의 입에 저주 대신 말씀하신 축복의 말씀, 축복의 예언을 그 입에 넣어주신 거죠.
자, 그래서 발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하면서 옆에 서 있는 모압 왕 발락은 너무너무 어이가 없어 하고 이 발람은 자기도 모르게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예언을 하고 있는 거죠. 보십시오. 세상이 아무리 믿는 자들을 저주하고 욕해도 하나님이 그거 아니야 라고 하시면 그들의 저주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물론 귀에 듣기 조금 싫겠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악한 자들의 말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흔들릴 필요도 없고 거기에 경악해서 화를 낼 필요는 더더욱 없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가장 불쌍한 사람은 그들이 저주하고 욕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모르는 그 무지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불쌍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골리앗이 자신을 상대하려는 자가 어린 다윗임을 보고 이스라엘을 조롱하죠. 그리고 다윗을 막대기 하나 들고 나온 다윗을 조롱합니다. 그럴 때 다윗이 뭐라고 소리쳤습니까? 잘 아시죠? 사무엘상 17장 45절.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지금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가노라. 무슨 의미죠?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큰 위기를 당한 사람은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욕하는 골리앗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이걸 알았단 말이죠. 가장 지금 위기에 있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 골리앗 너다. 이겁니다. 그 어린 다윗이 얼마나 영적으로 깨어 있었으면 이런 상황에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이 다윗처럼 좀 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존재인지 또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로마서 8장 39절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어떤 행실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하심에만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 불렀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The Love of God, 이 찬양 3절 가사를 보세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그 유명한 후렴의 가사 보십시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Oh, love of God, how rich and pure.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9절 말씀에 이 발람은 이렇게 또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합니다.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발람이 보기 이스라엘은 정말 다른 민족과 다르게 독특하게 사는 민족이라는 것을 그가 영적인 눈으로 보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이 말은 그들끼리만 산다는 뜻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믿어서 결국 하나님 때문에 잘 될 것이므로 다른 사람들 의지하지 않고 다른 나라, 다른 민족, 다른 능력 의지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발람이 바라본 이스라엘의 이 독특함은 곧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독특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자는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이와 같은 독특함을 숨기거나 부끄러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자신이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정말 자랑스럽게 여기시나요? 세상 사람들과 말씀을 통해서 구분되고 구별되게 살아야 하는 자신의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정말 당당히 이것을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그 말씀을 통한 구별된 모습을 보고 너 왜 그렇게 사니? 너 혼자 잘났니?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비난하고 욕한다면 거기에 날카롭게 반응할 필요 없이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그것이 바로 칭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칭찬이죠. 내가 잘 살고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구별되어 잘 살고 있다는 걸 뜻이잖아요. 그걸 증명하는 거예요, 세상이. 그래서 이런 욕을 얻어먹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십시오. 그건 우리 칭찬인 거예요. 발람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는 이스라엘을 보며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부러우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란다. 아, 나도 이스라엘처럼 저렇게 하나님의 사랑받고 저렇게 죽기 원하고 저렇게 살고 싶어. 이렇게 은연중에 자기 속에 있는 말을 꺼낸 거예요. 저는 발람이 이스라엘의 그 독특한 삶의 방식을 축복하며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는 말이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모시고 바라보며 또 영원히 살기를 원하시죠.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으로 인한 이 세상에서의 비난을 그냥 칭찬으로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뭐라고 했죠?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이죠.
저주하지 마시고 여러분 축복해 주십시오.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더욱더 끊이지 않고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3월달 한 달 동안 암기하면서 묵상할 구절은 로마서 8장 39절인데요. 우리 한번 다시 읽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